여기서는 붓을 잡고 아침부터 쓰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낮이 됐다 해서 낮주자인데요. 이거 약자 또는 간체자 일본자는 자척자잖아요. 자를 가지고 하나하나 재다 보니까 아침부터 재다 보니까 언제 어디가 됐어? 언제가 됐어? 낮이 됐다. 낮주자의 약자, 간체자, 일본자가 됩니다. 요가 비슷하게 됐어. 요건 요거 좀 바뀌었죠. 자, 붓을 잡고 밭을 그렸어. 땅 위에 있는. 그러니까 그림이죠. 그림화가 됐네요. 그림화. 그러면 줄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죠? 자, 그림 화자가 됐습니다. 자, 요거 비슷하죠. 근데 요것은 지금 뭐예요? 여기 하나가 더 있지 않죠? 하나 없죠? 그것은 잡았어. 부지깽이를 잡았어. 이게 있지 않아요? 부지깽이 잡았어. 그리고 그릇, 화로에 있는 불을 딱 저었어. 이렇게 휘저었어. 그러니까 불이 어떻게 돼? 꺼져버렸어. 꺼졌어. 다 해버렸어. 다 할 진짜 됐어. 복잡하죠? 줄여서 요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